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컨설팅 에이아이의 공포와 직업의 변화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미치는 산업별 잠재적 영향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Impact Index라고 해서요, 일 점에서 오 점을 주는데요. 점수가 높을수록 에이아이에 의한 영향도가 높, 높은 산업군을 말합니다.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요, 삼 점 칠 정도 되고요. 자동차 삼 점 칠, 금융은 삼 점 삼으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수, 물류에서 제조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금융은 에이아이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뱅가드라고 하는요, 자산운용사가 있습니다. 이 자산운용사는요, 로보 어드바이저, 뱅가드 퍼스널 어드바이저를 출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도에요. 그랬는데요, 이천십구 년도 유월 운용자산이 무려 천사백억 달러나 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요, 어, 달러당 천이백 원 계산한다면 무려 백육십팔 조의 어마어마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용보수 있죠? fee라고 하는데요. fee도 십오에서 삼십 비피밖에 되지 않습니다. 백 비피를 일 퍼센트로 한다면요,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은 아주 저렴한 그 투자 비용을 가지고 엄청난 운용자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베터먼트라고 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베터먼트도요, 로보 어드바이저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고객 계좌 수가요, 오십만 개고 운용자산을 단번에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이백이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렇다면요, 설계사 영역은 어떠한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홈쇼핑에서는요, 보험 영업이 단순한 상품이 아니면 판매하기가 어렵다고 해서 간단한 상품들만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연금 상품은 물론 그 어렵다고 하는 대부분의 상품을 취급하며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설계사는 손해보험 전문 설계사와 생명보험 전문 설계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물론 교차 판매와 지에이의 등장으로 영역을 파괴하며 전천후로 판매가 가능할 수는 있으나 전문 영역으로 볼 때 구분입니다. 먼저 손해보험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해보험의 주요 상품은요, 일반 상품으로는 화재보험, 자동차보험, 생산물, 영업, 전문직 배상책임보험 등 아니면은 동산종합보험이나 적하보험 등이 있습니다. 장기보험으로는요, 실손의료비 보험이라든가 암보험, 상해보험, 운전자보험, 연금보험, 저축보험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요, 사람의 힘이 아니더라도 가입이 가능한 상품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자동차 보험이나 화재보험 등은요, 전체 상품 비교 견적 프로그램이 가동되어서 인간보다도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공정하게 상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이 아주 편리하게 가입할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즉 설계사가 없어도 가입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손해보험에서 취급하는 다른 장기 상품은 과연 가입이 어려, 어려울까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결국 손해보험 설계사를 대체할 수 있는 인공지능 사이트의 운영을 통해 판매와 관리가 거의 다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죠. 이럴 경우 많은 보험, 손해보험 설계사들이 자리를 잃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회사가 설계사 인력을 감원하는 것이 아니고요. 시장에서 고객의 니즈가 판매 인력의 감축을 초래했던 것이죠. 그렇다면요, 조금 더 복잡한 상품인 변액 상품 등을 판매하는 생명보험 설계사는 어떨까요? 변액보험이라고 한다면은요, 일반 뭐 공시율이나 이자를 주는 간단한 상품이 아니고요. 그 실적 배당이라고 해서요, 투자한 그 뭐랄까 주식과 채권 등 어, 투자형 상품에 투자를 해서 그 투자 성적을, 투자 실적을 그 수익으로 안겨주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난이도가 좀 높은 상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미 보험사에서도요, 벌써 로보 어드바이저가 등장했습니다. 변액보험을 분석하고 평가를 하고요, 펀드 변경에 대한 조언까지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바둑의 신비로운 경지를 알파고가 넘어선지라 손해보험과 마찬가지로 생명보험도요, 인공지능의 대체는 불을 본 듯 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앞으로 인공지능의 범랑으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 설계사가 대체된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현재 생명보험, 손해보험 설계사 수는요, 약 사십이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이는 정말 인구 대비 엄청난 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설계사들이요, 조만간 본의 아니게 자의반 타의반으로 직업을 바꿔야 하는 운명에 놓여질지도 모릅니다. 비교 견적 등의 간단한 상품은 고객들이 직접 가입하게 되고요. 이러한 인공지능 형태의 회사들의 범람으로 급격한 설계사 감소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설계사도 인공지능의 공격의 대상에서 벗어날 수 없는 처지에 놓이게 된 것이죠. 그런데 현재 매출과 수입이 좋아 미래를 준비하지 않은 많은 경영자들과 판매자들이 있습니다.
이는 마치 멀리서 쓰나미가 몰려오는데도 한가로이 해변에서 수영을 하며 물놀이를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지경입니다. 혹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들도 수영하면서 준비하고 있다고들요. 그러나 튜브와 조그만 배를 준비한다고 해서 쓰나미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항공기의 속도 약 팔백 킬로미터에서 천 킬로미터까지 그런 속도로 몰려오는 쓰나미, 높이가 오십 미터, 칠십 미터 이상 엄청난 높이의 빌딩만한 거대한 파도 속에서 과연 튜브와 조그만 배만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동차 안전벨트를 매지 않는 사람들은요, 사고가 났을 때 자신의 몸과 손과 발을 지탱해서 자신의 생명을 보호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실제로는 아주 불가능한 것을 믿고 있는 것입니다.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 부딪히는 경우에요, 사람은 오백 미터 이상에서 떨어지는 충격과 동일한데요. 이 오백 미터 이상에서 떨어지는 충격을, 이 엄청난 무게를요, 손과 발이 순간적으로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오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설계사들은 어떻게 대응하면서 또 준비해야 될까요? 결국 인공지능, 기계인 인공지능이 하기 어려운 일을 취급하면 된다는 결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므로 생명보험 설계만 한다든가 손해보험 설계만 한다든가 하는 일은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요. 전반적인 컨설팅 서비스를 해주는 일로 전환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설계사 모집인의 역할에서요, 컨설턴트, 종합 컨설턴트로서의 역할로의 변모를 하지 않는다면은 도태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원스톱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에프씨로의 어, 변화가 중요한데요. 그렇다면은 어떠한 서비스들을 주로 취급하게 될까요? 자산관리 전반에 관한 컨설팅을 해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첫 번째, 생애 전반에 걸친 재무 및 자산관리 컨설팅이고요. 두 번째, 금융상품, 주식, 채권, 펀드, 뭐 에이아이, 대안투자 상품 등, 아니면 부동산 평가 및 분석, 평가 및 분석 및 배치하는 것들이라든가, 그리고 세 번째로 투자 컨설팅 및 포트폴리오 구성 및 upgrading하는 전략들, 그리고 네 번째로 세무, 세무에는요, 종합소득세, 상속, 증여세, 양도소득세, 법인세나 사업소득세 등 컨설팅, 즉 그 절세 전략까지 다 감안한 것이 되겠죠. 그러한 능력을 구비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업체를 만난다면 가업승계에 대한 전반적인 컨설팅을 좀 지원할 수 있어야 되고, 뭐 씨이오나 기타 그 사람들의 은퇴 컨설팅, 그 다음에 새로운 이슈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무, 노무, 기타 뭐 절세에 대한 이슈들, 아니면 소득화 컨설팅 등에 따른 그런 이슈에 대한 솔루션들을 제공할 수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기타 필요한, 고객이 필요로 하는 재무 및 자산관리 컨설팅 전반적인 것을 원스톱 서비스로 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고객은 자기를 관리해주는 한 사람한테 모든 서비스를 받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각 분야의 전문가가 있다면은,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조언을 받게 된다면요, 종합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컨설팅 받기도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부잣집의 집사처럼요, 집에 관한 모든 일을 도맡아서 처리해 줄 줄 아는 사람이 고객한테는 필요하다는 것이죠. 결국은 금융과 세금과 투자와 전반적인 자산관리 전반에 걸친 원스톱 서비스를 해주는 금융집사, 집사 역할을 해주지 않는다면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부잣집 사모님이요, 남편한테, 남편이 이제 회장님이죠. 회장님한테 직접 맛있는 해물탕을 끓여 점수를 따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해물탕에 들어가는 식재료가 무엇인지 파, 파악하고 갖은 양념 및 레시피를 준비하겠죠. 그리고 수산시장에 가서 식재료들을 구입합니다. 집에 돌아와서 식재료 등을 씻고 채소 등을 다듬고 양념장을 만든 다음 레시피에 맞춰 해물탕을 끓이기 시작합니다. 그, 그리고 나서 귀가한 남편 회장님과 함께 맛있는 해물탕인 해물탕을 먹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는 아주 좋아 보여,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부잣집 사모님이 해물탕을 끓이는 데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요, 바로 해물탕에 들어가는 식재료를 파악하는 것은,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직접 식재료를 구입하는 데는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식재료의 적정 가격을 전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식재료가 신선하고 좋은지 전혀 또 모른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요, 오랜만에 음식을 준비한 터라 모든 것이 낯설고 서투르다는 것입니다. 먼저 채소를 다듬는 것 하며 칼과 가위를 다루는데 서툴게, 서툴게 됩니다. 그리고 어류 등을 다듬을 때는 손이 많은 것은 많이 가거든요. 그리고 내장 처리 등을 잘못하는 경우에는 쓴맛이 나거나 맛없는 해물탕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온갖 레시피에 맞춰 준비를 했으나 맛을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맛이 없으면 어떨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해물탕을 이렇게 준비하는데 사모님은 하루 종일 걸립니다. 소요되는데, 그 준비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너무나 많이 걸린다는 것이죠. 준비 과정의 시간이라든가 식재료를 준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든가 음식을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이라든가, 물론 직접 해물탕을 준비해서 회장님께 대접한다면 사랑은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고 비효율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요, 그 해물탕이 맛까지 없다면 커다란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노력, 하루 동안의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고 시간과 돈과 여러 가지를 낭비하는 결과만 가져온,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부잣집 사모님이 해물탕을 직접 만들지 않고 집사를 불러 지시했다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집사는요, 해물탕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어떻게 해야 최고의, 최고로 맛있는 해물탕을 만들 수 있는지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우선 해물탕 준비에는 빠짐없이 체크할 것이고요. 식재료 구입에 있어서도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큼 일가견이 있는 전문가입니다. 채소의 싱싱함을 구별할 줄도 알고요. 어류 및 패류 또한 상태를 보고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 선별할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다 가격 또한 공정한 시장 가격을 알 수 있으니까요. 상인들이 그 집사한테 싱싱하지 않은 채소를 권하기도 힘들고요. 신선하지 않은 어패류를 팔기도 힘들다는 것입니다. 가격 또한 얼토당토 않게 부를 수 없으며 좋은 제품을 경쟁력 있게 낮은 금액으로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산물 시장을 언제 어느 때 방문해야 좋은 식재료를 구할 수 있는지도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계절에 맞는 맛있는 어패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해물탕 레시피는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니까 그 맛은 당연히 보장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성공하기 힘든 일을 혼자의 힘으로 직접 하는 것보다 전문가인 집사를 통해 해결한다면 시간과 경비, 그리고 또 맛 또한 훌륭한 결과를 가져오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요, 비단 음식을 만드는 데에만 집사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자산관리 전반에 걸쳐 컨설팅을 하는 자산관리 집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것도 자산관리 전반을 혼자서 처리하는 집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만약 부문별로 집사가 있다면 고용주는 굉장히 피곤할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사안별로 집사들한테 물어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 설계사 에프씨에서 컨설턴트로 전환하면서 통합적으로 모든 자산관리 전반에 거쳐서 한 원스톱 서비스가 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그런 에프씨로의 변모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자산관리 전반을 아우르면서 컨설팅을 통합할 수 있는 통합형 그리고 관리형 집사가 필요한 시기가 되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자신의 모습을 바꿔갈 필요가 있고요. 그러한 모든 영업의 일환은 바로 브이아이피 컨설팅으로 귀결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돈 버는 컨설팅, 에이아이의 공포와 직업의 변화, FC, 보험 설계사를 중심으로 직업의 변화에 대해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